지난번 그 착한 기름이 우리 몸에 어떤 기적을 선물하는지 드디어 알려드려요. 심혈관 건강의 특효약입니다. 나이 들수록 혈관 건강 걱정 많으시죠? 올리브오일 속 단일불포화지방산은 나쁜 콜레스테롤은 낮추고 좋은 콜레스테롤은 높여줘요. 혈압 안정에 도움을 줘 고혈압, 심혈관 질환 예방에 아주 좋습니다. 염증을 줄이고 몸을 젊게 하는 항산화 효과, 폴리페놀과 비타민 E 등 강력한 항산화 물질이 가득해요. 몸속 활성산소를 제거, 염증을 줄이고 세포 노화를 막아준답니다. 혈당 조절과 당뇨 예방에도 좋아요. 식후 혈당이 급격히 오르는 걸 막고 인슐린 기능 향상에 도움을 줘요. 특히 제이형 당뇨병 위험을 줄인다는 연구 결과도 있죠. 마지막, 우리 뇌 건강까지 지켜준대요. 최근 연구에 따르면 뇌 염증 감소와 관련 있다고 합니다. 우리 어르신들 총명한 두뇌 건강에도 기여할 수 있는 거예요. 이 정도면 거의 만능 오일이라고 불러도 되겠죠?